전달해 달라고 하셨습니다. 어, 졸업이라는 게 참, 네, 뭐, 지금 남아있는 사람들한테는 좀 아쉽고, 또 떠나는 사람들은 또 새로운 환경에 적응해야 되니까 좀 설레기도 하겠는데요. 저희 방과후도 되게, 어, 졸업을 어, 축하드리고 또 저희한테도 이게 졸업이, 어, 상당한 큰 의미를 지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, 어, 저희 방과후가 이제 어린이집에서부터 뿌리가 나온 걸 알고 계시죠? 예. 그래서 저희 이 어린이집에서 다니던 분들이 초등학교 졸업을, 어, 초등학교 입학하면서 만든 게 이제 방과후고요. 방과후도 지금 올해로 육 회 졸업, 졸업생을 배출했고요. 지금 나가 있는, 어, 졸업한 애들 일 회 졸업생들이 고등학교 지금 다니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내년도 졸업식에는 걔들이 와서 저희랑 맥주를 한잔 할 수 있는 그런 나이가 됐습니다. 예. 그래서 지금, 어, 저희도 방과후도 지금 십일 년 차 됐고요. 어, 이 인연이라는 게 상당히 의미가 있고, 처음에는 조그마한 인연이 이제 아주 커지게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개별적으로 열, 열 명의 지금, 어, 졸업생이 있지만 한 일곱 분, 일곱 명의 아이들이 지금 저희 방과후로 오고 있, 오는 걸로 알고 있고요. 또 몇몇은 내년에 또 다닐 걸로도 알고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아까 어른분이 말씀하셨는데 뭐 하원아마, 어, 그 다음에 보육아마 이런 거 다 방과후에서 다 하셔야 되고요. 졸업하시면. 그리고 뭐 방과후하고 아까 또 말씀하셨드렸지만 상당한 긴밀한 관계가 있다고 했는데 뭐 정기적으로 아빠들은 축구도 시합을 하고 있고요. 올해도 할 겁니다. 예. 그리고 어, 저희 지금 현역 이사님들이 지금 세 분이 또 여기 다니고 계신 것도 알고 계시죠? 그래서 뭐 뛸래야 뛸 수 없는 관계라고 생각하고요. 그래서 제가 이제, 어, 올해는 조, 어, 저희들 그 현역 아마들만의 어떤 단체가 아닌 뭐 어린이집도 마찬가지고 방과후도 마찬가지겠지만 졸업생들, 동문들하고의 어떤 유대를 좀 강화해서 이게 나중에 십 년, 이십 년 나아가면은 아주 큰, 어, 세력이라고 하면 좀 그렇고요. 어, 큰 세, 어, 집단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그런 분들이 다 모여서 저희 아이들을 십시일반 도와줄 수 있는 환경을 좀 만들어 보는 게 이제 저의 올해 생각이고요. 어, 두, 두서없이 막 주저주저리 제가 말씀드렸는데 진심으로 열 명의 아이들의 졸업, 졸업식을 축하드립니다. 예, 감사합니다.